자, 오늘은 그 잠실 리센츠 오십구형 아, 십구 점 팔억 이렇게 그 거래가 완료가 됐다 그럽니다. 그래서 잠실 집값이 심상치 않다, 그런 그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. 출처는 헤럴드 경제고요. 아, 오늘입니다. 이십사 년 사월 십사일자 아, 그런 기사입니다. 아, 기사 제목을 보면은 여보, 어, 정말 집값이 오르는 거야? 이십억 턱밑까지 올라온 아, 잠실 이십 평대. 아, 통상 저희가 이십오 평대라고 하죠. 그 사이즈가 지금 거의 이십억. 어, 요 기사 내용을 보면은 그, 아, 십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상황이 조금, 어, 심상치가 않다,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한번 처음부터 읽어보면은 그 송파구 잠실동 엘리트, 소위 엘스, 리센트, 트리지움, 요게 일 차, 이 차, 삼 차죠. 예전 그 잠실 아파트. 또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심상치가 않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국토, 아, 교통부 실거래 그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삼월달 아, 잠실의 리센츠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는 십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다. 아, 올해, 아, 일월에서 이월 사이에 동일한 평형대는 아, 단 한 건의 거래도 없었지만 삼월에만 아, 십구억 후반대 거래가 네 건이나 성사가 됐다. 이건 매우 특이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아, 그 뭐 학교 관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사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아, 일, 이월 달에는 한 건도 없다가 갑자기 삼월 달에 네 건이나 성사가 되었습니다. 이뿐만 아니다. 같은 아파트 전용 구십사 제곱미터, 요거는 한 사십 평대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지난 이월 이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. 요게 이제 신고가를 달성했었는데 이전 신고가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억 구천칠백만 원, 거의 뭐 이십육억이네요. 그래도 아, 당시보다 일억 오천만 원 정도가 올랐다, 이런 내용입니다. 아, 이제 전문가 의견을 하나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잠실동 트리지움 단지, 아, 한 공인중개사무소는 아, 이름을 명확하게 밝히진 않았네요. 어쨌든 사무소는 아, 급매물들이 소진되며 매도인 우위 시장으로 급격히 바뀌는 분위기다 라면서도 이제 총선도 끝나며 지금과 같은 상승세가 이어질지는 두고 봐야 할 것이다 라고 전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결국 이, 이분도 잘 모르겠다 이런 결론인데, 어쨌든 분위기는 아, 갑자기 거래가 많이 되면서 올랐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서울 지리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혹시 아, 모르신 분들 있을까봐 제가 지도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코엑스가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요 커서 부분, 요 맨 왼쪽에 여기가 코엑스고, 여기가 삼성역, 그 다음에 여기가 종합운동장, 그 올림픽, 그 다음에 리센츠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옛날에 일 단지 그리고 지금 그 재건축의 어떤 굉장히 어, 핵심지 중에 하나인 그 잠실 주공 오 단지 바로 옆에 있는 그런 리센츠입니다. 아, 여기 지도에는 지금 중학교만 표시되어 있는데 사실 이 단지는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이게 모두가 요 단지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제 학부모들은 매우 선호하는 아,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. 이 지하철역도 굉장히 가깝고요. 그 다음에 아, 그 롯데백화점, 롯데월드 이런 게 다 이렇게 에, 도보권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는 훌륭한 곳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어, 기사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다음 또, 다음에 또 좋은 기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주말, 음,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